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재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진혁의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JTBC 혼족 어플에서 이진혁이 MC 전현무와 맵떡 가리기 대결을 펼쳤는데요. 혹시 방송 보신 분은 알겠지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죠? 앞서 이진혁은 강한나와 마라탕 먹기, 매운 떡볶이 먹기 등을 통해 매운 음식을 잘 먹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강한나는 애기 입맛 수준으로 매운 걸 못 먹는다 라면서도 핫하다는 마라탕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어 강한나는 혼자 매운 걸 도전하기 두렵다 라면서 이진혁과 함께 마라탕을 먹기로 했습니다. 강한나는 신라면도 매운데 라면서 걱정을 했고, 이진혁은 신라면이 맵다고요? 제일 매운 맛으로 주세요 라면서 매운맛 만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기만 했는데요, 제 배가 아팠습니다. 저는 항상 매운 것을 먹으면 배가 아프거든요. 예, 정말 어떻게 매운 것을 그렇게 잘 먹는지 신기했습니다. 이진혁은 기본적으로 먹는 걸 좋아하고 천천히 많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라면서 많이 먹을 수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이에 전현무 씨가 이진혁을 불러 매운 음식을 함께 먹었는데요. 매운 돈가스와 매운 떡볶이를 들고 등장한 이진혁은 너무 매워서 위를 보호하고 <laughs> 시작해야 된다 라면서 전현무 씨에게 위장약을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아, 이진혁 진짜 보면 볼수록 정말 마음에 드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매력이 정말 많더라고요. 처음 매운 떡볶이를 먹은 전현무 씨는 장난하냐 라면서 숟가락으로 막 퍼먹었고, 이진혁은 이거 먹고 응급실에 실려간 사람도 있다 라고 했습니다. 이에 전현무 씨는 이 정도면 뭐 라면서 먹더니 곧이어 땀을 미친 듯이 흘리면서 한 발 물러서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2008년부터 성공한 사람이 150명뿐이라며 매운 돈가스에 도전을 하는데요. 아무렇지 않게 돈가스를 흡입한 두 사람은 이내 이게 뭐냐 라면서 타오르는 식도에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는 그거 절대 못 먹습니다. 진짜 만약 저는 두 점 먹고 나서 진짜 막 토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엄청 매워 보이더라고요. 전현무 씨는 요만한 압정으로 혀를 막 두들기는 느낌이라면서 도전을 포기했습니다. 이어 전현무 씨는 대본의 양이 어마어마하다 라면서 이진혁에게 대본을 빠르게 읽어달라고 요구를 했는데요. 이진혁은 아나운서 출신 전현무 씨의 발음에 버금가는 그런 대본 읽기로 메인 래퍼로서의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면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발음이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이진혁은 평소 SNS에서 맵기로 소문난 떡볶이집에서 땀샘 폭발 먹방을 선보였고, 전현무 씨는 아이돌인데 식성은 유민상, 김준현급이다 라면서 놀라워했습니다. 이날 방송 후 팬들은 햄스터 같은 먹방 너무 귀엽다, 다음 편도 기대된다, 예능 대세 이진혁 흥해라 라면서 다음 주 혼족 어플에 대한 기대의 반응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이진혁은 지난 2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응원 왔다, 잘해야 한다, 지켜본댔다 라는 문구와 함께 영상과 사진을 공유했는데요. 사진 속 이진혁은 대기실에서 업텐션 멤버들과 카메라를 바라보고 환한 미소로 빛나는 비주얼을 자랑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진혁과 업텐션과 여전한 의리를 보여주면서 크게 화제가 되었고요. 세 번째 소식은요. 이진혁이 JTBC 예능 프로그램 어서 말을 해에서 오는 25일 촬영부터 고정 멤버로 활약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진혁이 정말 재밌는데 고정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 고정을 하게 됩니다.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지난 13일 첫 방송된 어서 말을 해는 연예계에서 센 말빨의 연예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말의 고수를 가리는 신개념 퀴즈쇼로 전현무 씨, 박나래 씨, 문세윤 씨 등이 출연을 하면서 뜨거운 화제를 모은 바 있는데요. 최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대중들에게 큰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있는 이진혁이 어서 말을 해 고정 멤버로 합류를 하면서 과연 앞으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진혁의 합류를 예고한 어서 말을 해는 JTBC에서 매주 화요일 밤 11시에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일을 끝나고 나서 집에 가면 11시쯤 되니까 저는 꼭 본방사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진혁의 소식이 크게 이슈가 돼서 한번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